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혼의 깨어쌤입니다. 오늘 어쩐 일로 제가 영상을 켰냐 하면요, 바로 저희 렙타일페어 홍보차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렙타일페어를 보면 첫눈이 올 12월 렙또 총액 1000만원에 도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렙또를 하게 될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렙타일페어 12회차 어디서 열리는지 말씀해 주세요.
부산 벡스코 제2전시장 4F홀에서 진행됩니다.
네, 그렇군요. 12월 2일과 3일에서 부산 벡스코 거기에서 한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메인 이벤트인 렙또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렙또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9개의 동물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건 이제 미니 렙또라는 친구고요. 부산 거는 1000만 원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훨씬 더 많은 종류의 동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몇 개죠?
15개입니다.
아닙니다. 20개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9개의 동물이 표기되어 있지만 총 20개의 동물 중에 3개의 동물을 맞춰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오셔서 입장할 경우에 이 렙또를 총 몇 장 받을 수 있죠?
두 장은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일반적인 분들은 몇 장을 받게 됩니까?
입장 때 한 장 받으십니다.
아, 네. 그렇게 렙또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렙또를 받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죠?
우선은 여기에 마음에 드시는 곳에 세 군데를 체크를 합니다. 저는 크레와 미키와 가고일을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개를 받으신 분께서는 하나의 렙또를 갖게 되시는 거고요. 두 개를 받으신 분은 또 두 개의 렙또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몇 배 올라갑니까?
2배 올라갑니다.
아, 네. 그럼 10장을 갖게 되면 몇 배 올라가죠?
20배?
아, 10배죠. 예, 10장을 받게 되면 10배가 올라가죠.
아, 맞네.
아, 수학이 좀 안 되시는 스타일인데, <laughs> 아니, 이걸 못할 줄 몰랐네.
10배구나. <laughs>
10배에 올라갑니다. 10배. 아, 네. 지금 상당히 쑥스러워하고 계신데, 예.
지금 시간이 10시입니다. 10시. <laughs> 밤 10시입니다.
아, 네. 시간이 아무 상관없죠. 이 정도는 원래 다 알아요, 사람들이.
제가 피로에 쪄들어 있기 때문에.
네, 물 한 잔 드시죠. 예.
아, 예.
네, 물 한 잔 드시면서 편하게 하십시오.
아, 뭐 또 핑크색이요.
예, 남자는 핑크고, 저기 보시면은 저 물병 옆에 마크 아주 기가 막히네요. 네, 저희 굿즈인데 아주 불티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BPA free라고 하는데 그 BPA가 뭔지 모르겠고, 아무튼 여러분들 행사장에서 많이 받으셔서 뭐 음료를 드셔도 되고, 여기다 슈퍼푸드를 담아 두셨다가 믹스한 거 쓰셔도 되고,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렙또들 많이 많이 모아서 여러분들이 진행하면 좋을 텐데 어떻게 가질 수 있냐면요, 입장에서 한 매 또는 두 매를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무대 행사를 진행합니다. 몇 시랑 몇 시에 진행하죠?
1시랑 3시랑 5시에 있습니다.
네, 1시랑 3시에는 간단간단한 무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5시에는 이 렙또를 다 모아서 1등을 가리는 자리가 있습니다.
추첨의 시간이 있습니다.
네, 몇 개가 모이는지 상관없이 저희가 뭐 100개가 모이든 1000개가 모이든 무조건 얼마를 드리기로 했습니까?
1,000만 원입니다.
네, 1000만 원. 네, 가장 강력한 금액인데 저희 렙타일페어 사상 1000만 원은 없었습니다. 요번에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금액이고 두 분이 되셨다 그러면 500, 500 이렇게 갖는 게 아니고요. 토요일에 500, 일요일에 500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나오면 250, 250, 세 분이 나오면 잠깐 뚜루루루루 170 정도 되겠네요. <laughs> 그죠? 네, 167. 아무튼 그 정도 될 것 같고, 요렇게 해갖고 뭐 네 분이 나오면 또 그렇게 해서 4등분이 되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현금을 지급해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 그 부스 주관 업체 뭐 협력 후원 업체들에서 뭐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모자라시는 금액만큼은 뭐 적립금으로 저희 홈페이지에 적립을 해드리거나 이런 식으로 총 1000만 원의 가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쓸 수 있게 적립 내지는 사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요걸 이제 어떻게 마지막에 어떤 방식으로 추첨을 하냐 하면 바로 요런 통에다가 미리 이렇게 접어놓고 아까 말씀드린 5시에 추첨을 합니다. 뭐 그날 행사에서 재밌던 분들을 골라서 추첨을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직접 뽑을 수도 있고 저희 보조 MC인 우리 수신군이 뽑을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뭐 수신군이 뽑는 형태로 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를 뽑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를 뽑아서 자, 첫 번째 게 뭐가 나왔는지 하나하나 보여주세요.
콘스네이크가 나왔습니다.
콘스네이크가 나왔고
두 번째는 리키가 나왔습니다.
리키가 나왔고
세 번째는 비어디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비어디가 나왔다. 그럼 만약에 콘스네이크, 리키, 비어디를 모두 체크하신 분들께서는 당첨이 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리키, 크레, 가고일 했으니까 당첨이 안 된 거죠.
가고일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당첨이 된 예로 한번 여기다 표시를 한번 해봐 주세요.
당첨이 된 거는 리키, 콘스네이크, 비어디 이렇게 체크하신 분이 당첨이 되신 겁니다.
네, 이렇게 체크하신 분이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바로 당첨이 되신 건데, 저희가 이것들을 인증하기 위해서 막 당첨된 거 부르자마자 체크해서 갖고 나올 수 있잖아요. 종이로 인증이 안 됩니다. 이 행사가 진행되기 전에 본인의 핸드폰으로 사진을 다 찍어 놓으셔야 돼요. 한 장을 갖고 계신 분은 한 장을 찍으셔야 되고, 100장을 갖고 계신 분은 100장을 찍어야 됩니다.
100장을 찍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돈 버는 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열심히 노력을 해서 꼭 렙또 당첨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우리 렙타일 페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같은 거 있으실까요?
현재 오늘부로 제가 온라인 이벤트를 올렸습니다.
온라인 이벤트요.
온라인 이벤트에는 저쪽에 보이시는 에코브릿지 상품도 들어가 있고, 지금 엑소테라 테라리움이나 vivarium용으로 쓰이는 엑소테라 상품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네.
더군다나 지금 판기 64온즈 이것도 걸려있습니다.
오, 엄청 크다. 여러분 이거 진짜 커요 이거. 네.
네, 그래서 지금 파사모랑 인스타랑 유튜브에서 각각 세 군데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그 이벤트는 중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복 참여를 하시면 확률이 올라가시겠죠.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세 분이 똑같은 분이 인스타, 유튜브, 파사모 다 당첨되면 세 가지를 다 주나요?
예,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이벤트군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설명해 주신 수신님과 인사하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